여러분 안녕하세요, 물개지욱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까 업로드한 영상이 음향 문제가 생겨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. 배영을 하실 때 수영장에서 한 열에 6, 7분은 이렇게 하세요. 이게 뭐냐면 배영이란 영법이 팔을 내릴 때 이동을 하잖아요. 내리는 거에 너무 집착하시고 집중을 하시다 보니까 올리자마자 그냥 내리는 거예요. 글라이딩, 롤링 할 것 없이 일단 가고 싶은 욕심에 가라앉지 않으려고 팔 돌리기가 되게 빨라져요. 내리는 거에 집중하기 때문에. 다시 보세요. 이렇게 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. 올라가자마자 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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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는데 집착하는 접영에서 탈피하시려면 어떻게 하냐면, 이게 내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시 올리는 게 중요한, 이거 recovery 동작이 특히 다른 영법보다 배영은 recovery 동작을 좀 신경 쓰셔야 되는데, 내리기보다 올리기에 더 집중을 해 보실 거예요. 다시요. 이 팔이 내려가고 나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먼저 올리는 거에 집중을 해 보실게요. 다시요. 이 박자만 바꿔도 이게 올라오는 동안, 이 팔이 올라오는 동안 이게 안 떨어지면은 최소한의 롤링도 되고 최소한의 글라이딩도 돼요. 롤링과 글라이딩. 이 팔을 올리는 동안이라도 이게 기다려주니까. 근데 대부분은 이건 신경 안 써. 내리는 거에 너무 집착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다시 비교해서 보세요. 내리는 거에 집착하면 이렇게 돼요. 가야 되겠으니까, 내려가야 되니까. 근데 이거보다 이게 더 잘 안 나가요. 글라이딩도 전혀 없고 롤링도 전혀 안 되기 때문에 더 잘 안 나가요. 그러니까 교정하실 때 어떻게 해요? 내리기보다 올리기에 집중하세요. 집중, 집착이 아니라. 이거예요. 내리기는 집착이고요. 올리는 건 집중이에요.
어떤 차이인지 아셨죠? 앞으로 내리기보다 뭐예요? 올리기에 집중하세요.